이 헬리오시티 상당히 뭐 새 아파트고 약간 엘리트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여기도 좋은 아파트 아닙니까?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십칠억이면.
예, 예, 저는 예, 더 보겠습니다.
<laughs> 잠실에서 시작된, 어떻게 보면 시작은 전세가 급락, 매매가 급락, 이 사이클이, 이 똑같은 패턴이 서초, 강남에서도 뭐 실제 전세는 이제 시작됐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결국은 잠실에서 매매가 하락이 일로도 옮겨붙을 가능성이 높다.
네. 잠실발 이 파도가 이제 이쪽까지 몰아친다.
오늘 이제
자, 이제 지금 전국의 집값이 좀 많이 좀 지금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서울 강남권 같은 경우는 그동안 그래도 아, 이거 강남 불패, 뭐 집값이 떨어질 리 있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지금 뭐 상황이 영 그렇지가 않습니다. 특히 예, 이게 잠실이 지금 예, 하긴 했죠, 저희가.
잠실이 좀 이제 뭐 지난번에도 한번 했는데 잠실의 그 폭락세가 <laughs> 상당히 뭐 심각합니다.
예, 예, 예,
뭐 잠실 엘리트 아파, 엘리트 그렇죠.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보면 엘스가 이십칠억 하던 게 십구억 오천, 리센츠가 이십육억 오천 하는 게 이십억, 트리지움이 이십사억 하던 게 십구억 오천, 그 다음에 레이크 팰리스가 이십이억 하던 게 뭐 십칠억 구천만 원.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오히려 잠실의 어, 아파트들이 폭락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따지고 보면 언제 잠실 아파트가 또 한 이, 삼 년 전에는 또 막 치솟아 가지고 삼십억 깨는 거 아니냐, 국평 기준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랬는데 이제 칠억이 뚝 떨어지는 급매, 급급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도대체 왜 잠실이 얼마만큼 떨어질 것이며 매수 시점은 언제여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한 논쟁도 또 활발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잠실이 입지가 좀 좋지 않습니까?
예, 예, 뭐 호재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 잠실 종합운동장 개발, 그 다음에 인근에 제비씨 있고 주변에 재건축 아파트들 많이 들어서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 사람들이 이제 하고 있어요.
예, 예, 현대차 지비씨도 있고요. 예, 네, 예,
뭐 보시다시피 지금 잠실이라는 게 종합운동장 옆에 옛날에 잠실주공 일, 이, 삼, 사 이 단지를 재건축했죠.
예, 그렇죠. 예,
지금 잠실주공 오 단지도 지금 재건축 이제 준비하고 있고, 합쳐서 이만 사천 가구 지금 현재 나중에 재건축 들어오면 한 삼, 사만 정도 가구 되겠죠.
네,
이러다 보니까 이만 사천 가구 있다 보니까 이게 단지들이 커요. 뭐 오천 가구씩 뭐 있고 삼천 가구, 이런 육천 가구 파크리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매물이 많아요.
예,
그리고 또 아, 여기에 이제 임대사업자도 많고 뭐 중소형 평형 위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수요자들만 집주인들이 사는 데 같으면 집값이 떨어져도 어, 버텨요.
예, 예,
뭐 굳이 팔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예, 유독 잠실은 사실은 임대가 많아요.
예, 소위 갭투자.
그러다 보니 갭투자 많고 또 다주택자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물들이 좀 이제 떨어진 가격에 내놔요. 내놓으면 그게 삽시간에 이제 그게 기준 시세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튜브 업계에서도 하, 화제입니다. 잠실 십오억이면 산다 안 산다. 아직 십오억까지는 안 떨어졌는데 지금 십칠억, 십구억 뭐, 뭐 이 정도인데 이십억이 깨졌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십오억까지 되면 사야 된다 뭐 이런 논쟁을 붙이는 유튜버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아, 아포유 같은 경우는 바닥 찍었다.
예.
십오억 대출 규제 이제 풀렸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풀린다고, 다음 달부터죠.
예.
풀린다고 그러니까 아, 이제 엘리트에 거래 당연히 재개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잠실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는 데다가 대개 아, 국평이 십오억이 넘다 보니까 대출이 안 돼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살 사람이 없다.
네. 네.
투자 목적으로 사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
근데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뭐냐 하면 금리가 너무 올라 있어요. 그 다음에 아, 이게 지금 떨어지는 속도로 보면 아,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반대로 집주인 입장은 어, 방금 이십오억까지 갔는데 삼십억을 바라봤는데 지금 이십, 십구억에 팔 수 있느냐?
예.
난 못 팔겠다. 이러니까 힘겨루기가 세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잠실 대표적인 게 아파트인데, 그러면 아까 흔히들 이제 십오억 얘기를 많이 해요.
예.
그 십오억이 언제 가격이냐면 이천십구 년에 가격이 십오억이었어요.
예.
이천십팔 년부터 말부터 오르기 시작해서 십오억이었거든요. 그러면 되기 전이죠.
예. 코로나가 시작되는 그 무렵이네요. 예. 딱 그, 그 시작이네요.
전해니까 아, 한 삼 년 정도, 삼 년, 사, 삼, 사 년 전 얘기죠.
이천십구 년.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돌아가느냐? 결국은 아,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사실은 지금 가격이 언제냐면 엘스 가격이 보면 코로나 가격이에요.
예. 예. 이게 이제 코로나 직전에 이천십구 년 일월이니까.
지금은 가, 가격이 떨어졌어요.
예, 예.
떨어졌고 그전 가격으로 하냐. 지금 어떻게 보면 상당히 조정을 받았다고 봐야죠.
예. 네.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다고 봐야죠.
네.
그렇다고 보면 아, 이걸 지금 분위기로 보면 매수세가 안 살아, 더 살아나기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밀리면 십오억 선.
예.
그래서 아마 다른 유튜버님들도 십오억을 아마 제시한 이유가, 아, 그때 이제 그 코로나 직전 가격이니까 좀 거품이 덜 꼈을 때 가격이 아니냐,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그 다음에 파크리오.
네. 예.
파크리오가 약간 잠실에서 강동 쪽에 붙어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좀 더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하죠.
예, 지금 십칠억 칠천에도 거래가 됐어요.
예, 상대적으로. 예.
이 가격은 거의 그 코로나 전 가격으로 밀렸어요.
예. 아.
밀렸고 여기도 이천십구 년 가격이 십오억이었어요.
네.
그럼 최근 매물이 얼마나 십칠억 오천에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엘리트보다는 좀 더 예.
마- 많이 좀 떨어지네요. 예.
여기 보면 중층이에요. 뭐 어쨌든 해가지고 십칠억 오천이면 여기서 내가 지금 이 여기를 파크리오를 노리고 있다고 그러면 지금 살 것 같아요, 안 살 것 같아요?
네. 예, 뭐 저는 아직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게 집주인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느낌이 있고, 사는 사람이 좀 아 이거 십오억까지 가면 내가 사겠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다음에 또 하나가 주, 이게 또 분수령이 되는 게 잠실의 어떤 대체제 하면 헬리오시티가 있죠.
예. 예.
잠실에 있는 리센츠, 여기 뭐 엘리트 이 아파트들이 보통 이천육 년에서 이천팔 년 사이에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미 좀 많이 좀 이제, 예, 신축이라고는 이제 뭐 아니고, 예.
예, 그러면 교통이나 아, 입지 여건은 조금 편하다고 보지만 헬리오시티는 약간 입지가 좀
예. 예. 아무래도 좀 잠실보다 밀리죠. 예, 예, 예.
밀리지만 그래도 여기는 새 아파트예요.
예.
그런데 재고가가 이십삼억 팔천이니까 그쪽보다는 좀 덜 올랐지만 지금 매, 매매가 십칠억 팔천오백에 매매가 이루어졌어요.
예. 예.
이게 국평이 지금 십오억 원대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십육억 원대. 거의 십오억에 가까워졌어요. 이, 그, 여기도 지금 가격이 이천십구 년 오월 때 보면 십사억, 십삼억 오천에 거래가 됐어요.
네. 예.
근데 실제로 보니까 지금 거래는 십칠억 오천에 됐는데 지금 십칠억의 매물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헬리오시티 상당히 뭐 새 아파트고 약간 엘리트보다는 좀 떨어지지만 여기도 좋은 아파트 아닙니까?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십칠억이면.
네. 예. 저는 예, 더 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게 잠실 폭락을 주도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실제 거래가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게 언제냐? 그럼 물론 잠실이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려면 토지 거래하고 풀려야 되겠죠. 지금은 실수요자 아니면 살 수가 없으니까.
예.
그 규제가 언제 해제되냐도 중요한 것 같아요. 하락세가 잠실에서 멈출 것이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왜냐면 여의도도 지금 뭐 구억 폭락론이 나오고 준강남이라는 과천이 있지 않습니까?
네.
과천도 여기 새 아파트 쭉 아닙니까? 근데 이십일억 하던 게 십오억 팔천, 그 다음에 십팔억 하던 게 십삼억. 여기는 보면 십오억 그 선이 깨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자, 이렇게 폭락하는 데 특징이 뭐냐? 잠실의 특징이 뭐냐? 매매가 폭락에 앞서서 전세가부터 먼저 내리꽂더라.
예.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면 그 전에 이 국평 기준으로 전세 가격이 오억쯤 하락하고 내려오면서 전세 가격이 확확 떨어지면서 그 다음에 매매가가 떨어지더라.
예. 예.
헬리오시티도 보면 국평 기준에 전세값 십억 하던 게 팔억대로 내려꽂으면서 이 급전세가 결국 매매가를 끌어내렸다. 뭐 이런 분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여러 전문가들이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네.
왜 그러냐? 기본적으로 집을 살 때 투자 목적으로 사시는 분도 많고 일시적으로 이제 여유자금이 자기 돈으로 이십억 동원할 수 없잖아요.
예.
근데 보통 전세가 십오억이다 그러면 오억만 있으면 살 수 있잖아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매매가와 전세값의 갭이 작을수록 뭔가 이 부동산 시장이 움직이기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현재 급매물이 없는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서초나 강남에서도 전세가 지금 뚝뚝 떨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강남. 예. 네.
지금 서초에 보면 대표적으로 보면 서초 반포 이십이억 하던 게 십삼억, 래미안 퍼스티지 이십삼억 하는 게 십사억 오천.
예. 예.
떨어져도 많이 떨어지네. 이런 데는 <laughs> 십억이 떨어져 버리네.
<laughs> 예, 아무래도 이제 사실 전세금이 좀 정상 범위는 좀 벗어났다. 네, 어떻게 보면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죠. 어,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뭐냐면 지금 이 보시면 이 반포 자이 같은 경우 지금 십삼억 오천에 이제 최근 전세가 거래졌는데 이게 이건 매매가지만 전세가로 보면 이십이억에 거래가 됐던 게 십칠억까지 떨어졌어요.
예. 예. 국평 기준이죠. 네. 십칠억까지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이십이억 하던 게 십삼억 오천까지 떨어진 거예요, 지금.
네. 예. 그 아무래도 이제 전세는 그야말로 실수요 시장이다 보니까 뭐 실수요가 없으면 뭐, 네.
이러다 보니까 예. 십억 가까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 전세가 그만큼 떨어졌다는 건 뭐냐 하면 매수를 할 때 한 십억이 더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결국은 집값을 떨어뜨린다는 이론이에요.
네. 예.
근데 그게 어쨌든 잠실 그런 데서도 이미 증명이 된 거예요.
네. 특히나 지금 뭐 여기도 이제 그동안에는 십오억 초과 아파트는 대출이 금지됐기 때문에 뭐 이제 여러 가지로 자기 돈이 많지 않으면 뭐 살 수가 없는 거죠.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아, 지금 현재 우리가 잠실에서 시작된 어떻게 보면 시작은 전세가 급락, 매매가 급락, 이 사이클이, 이 똑같은 패턴이 서초, 강남에서도 뭐 실제 전세는 이제 시작됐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그러면 결국은 잠실에서 매매가 하락이 일로도 옮겨붙을 가능성이 높죠.
네. 잠실발 이 파도가 이제 이쪽까지 몰아친다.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잠실은 이제 세입자들이 많았고 여기는 좀 이제 내 집 주인들이 많았던 뭐 그런 특징이 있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실제로 보면 한 달 대비 이게 전세 가격 하락 아파트 아크로 리버파크 십억, 가나리 에스케이뷰 팔억, 현대 일, 이 차 육십사 평 칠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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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세 가격이 이렇게 떨어졌다는 거죠.
예.
예.
야, 아크로 리버파크 오십이 평 전세가 사십억이었어요.
예. 네. 아, 엄청납니다.
그게 이십구억. 엄청납니다. 이게 한 달 사이에 그렇게 된 게 이게, 이게 한두 달이 더 지나면 더, 더 떨어지지.
예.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예. 어차피 그리고 저게 뭐 또 이제 월세로 많이 바뀌다 보니까, 예.
예, 그렇죠. 이제 월세, 예, 보면, 근데 서초에 재밌는 게 뭐냐면 서초에 내년에 아, 입주할 게 있어요.
예.
올 연말에 르엘 신반포 이백팔십 세대, 그 다음에 팔월 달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와요.
예. 네.
이게 되면서 저 때가 드디어 이제, 왜냐면 저분들이 주변에 들어가 살 거 아닙니까?
네.
그분들이 들어가면서 이제 한번 댕기는 거 아니냐.
예.
사실은 집값 상승기에는 뭐 입주가 별 영향 안 끼쳐요. 입주 물량이 어느 정도, 저 정도 가지고.
예.
근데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강남 같은 경우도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예.
이게 무려 삼천삼백칠십오 세대인데 이게 이월에 입주를 해요.
네. 네.
이월이니까 굉장히 그 강남권에 한 삼천삼백 세대가 입주하는 게, 사실은 옛날에는 상승기에는 전혀 영향을 못 끼쳤는데 이게 영향을 끼칠 거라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강남의 일종의 전세 가격을 끌어내리면서 집값을 한 단계 더 끌어들이는, 그러니까 잠실의 어떤 모형이 이쪽으로 간다.
예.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뭐 이 강남뿐만 아니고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아파트 지금 뭐 다 떨어지고 있으니까 예, 바닥을 좀 확인해야 뭐 실세 실수요자분들도 지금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음. 음, 네. 예, 예, 예.
예. 언제 들어가야 될 거냐. 집은 뭐 사실 뭐 꼭 있어야 되는 거고, 예, 안 살 수 없기 때문에 언젠가 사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마 좀, 근데 정부가 이제 결국은 또 규제 지역들을 지금 또 최근에 좀 많이 대거 풀지 않았습니까?
어. 음. 음. 예. 근데 과거에 리만 쇼크 때 보면 결국 강남 삼 구를 풀어줘야 돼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예.
강남 삼 구를 풀 때는 뭐냐면 다른 지역이 꽁꽁 얼어붙었을 때.
네.
그러니까 아마 확인하면 아마 이런 걸 거예요. 아, 서울 규제 이제 지방은 다 풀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뭐 성남, 예, 그다음에 이제 하남, 광명, 예, 네 곳 빼고 다 풀었죠.
경기도도 과천 뭐 이렇게 빼고 다 풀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경기도 네 곳을 빼고 풀고 그 다음에 강남 삼 구 빼놓고 다 풀 거예요.
예. 예. 예.
그때는 이제 아 준비 요 이 단 단계고, 그다음
아, 뭔가 이제, 야, 이제 드디어 바닥이 온다. 거의 왔다.
강남 삼 구를 풀어줬을 때가 바닥에, 바닥에 가깝다.
예. 이제 바닥이다. <laughs>
강남 삼 구 풀었을 때는 뭐냐면 정말 부동산 경기 얼어붙어 가지고
아, 이게 도저히 이제 방법이 없다.
없다.
예.
그럴 때 아마 정부가 강남 삼 구 풀어줄 거예요.
예. 뭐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예, 뭐 바닥을 확인하시고 관심을 쭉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